선유중앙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나오신 분이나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2층 본당 로비 안내석에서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지켜야 할 슬기로운 예배 생활 안내입니다. 예배 시간 10분 전에 도착하여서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앞자리 가운데부터 앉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 모아 기도하고 집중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임시재직회 안내입니다. 2부 예배 후 임시재직회가 있습니다. 중직자분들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봄 대심방 안내입니다. 심방을 받으실 가정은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심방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 세례 안내입니다. 학습 세례 입교 신청을 받습니다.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3월 16일 주일까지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차 이단 세미나 안내입니다. 한국 사회에 만연한 이단들의 실체를 파악하고 이에 대처하기 위해서 현대종교 탁지원 소장을 초청하여 이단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개인별, 목장별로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실 및 기도함 안내입니다. 중보기도함은 본당 1층 출입구 옆 벽에 설치되어 있고 일반기도, 긴급기도 요청카드도 비치하여 두었습니다. 본당 옆 선교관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성도님들을 위한 중보기도실이 마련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확인하세요. 전교인 성경 읽기 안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표를 사용하셔서 읽으시고 다 읽은 통독표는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요전도대 안내입니다. 화요전도대 시간이 오후 2시에서 오후 1시 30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전도 교육 후 전도를 나갑니다. 함께 전도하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8시 10분 본당에서 금요 성령 집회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은혜와 기도의 응답으로 충만한 금요 성령 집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온 성도를 위해 중식과 꽃꽂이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새가족 소개입니다. 김감래 성도님이 등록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담임 목사님 동정 안내입니다. 문산교회에서 주일 오후 여전도회 헌신 예배 인도하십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청소 및 설거지 담당은 주보를 참고하셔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선유중앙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